안녕하세요. 정기토익 90회 만점 강사 오재영입니다. 파트 5 기출변형 30문제를 먼저 풀어보세요. 간단한 해설이 뒤에 나옵니다.
1번은 부사자리 hard, 열심히가 답입니다. 형용사일 때는 열심인, 단단한, 어려운 이런 뜻이죠. 카터 씨는 아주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현금 보너스를 받았다. 2번 전치사의 목적어 명사 자리입니다. Finance, 재정, 재무. 리처드슨 씨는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다. 광고와 기업 재무 분야에. 3번 전치사 어휘 to, 어디 어디로. over는 꽤 전치사 중에 답이 되는 빈도가 높습니다. 동안에, 뭐뭐에 비해서, 위에, 뭐뭐 이상 이런 의미들을 알아두세요. 헤어위와 미용실은 이사할 것이다. 다음 주에 줄리오가에 있는 더 넓은 장소로. 4번 부사자리 또한의 의미 also가 답입니다. once가 부사일 때는 한때, 이전에 한번. 고풍스러운 매력으로 가득한 파티아 호텔은 현대적인 편의시설도 제공한다.
5번 형용사 어휘 문제입니다. common, 일반적인, 흔한. confidential은 기밀의. 핸디맨 웹사이트에서 주택 소유주들은 찾을 수 있다. 비싸지 않은 해결책을 일반적인 수리에 대한. 6번 동사 수식 부사자리입니다. Briefly, 잠시 동안, 간단히. 봉준하 씨는 잠시 영화 감독이 되길 희망했다. 대신 극본을 쓰기로 결심하기 전에. 7번 뒤 명사구를 연결하는 전치사 자리입니다. Because of. 소매물섬은 관광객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아졌다. 문화적 부유함과 그림 같은 경치 때문에. Provided that은 if와 비슷한 의미의 조건부사절 접속사입니다. 8번 수동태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가 답입니다. Originally, 원래. Original은 형용사로는 독창적인, 명사로는 원본, 원형 이런 뜻입니다. 에밀리 클락은 원래 비서로 고용되었지만 나중에 인사부 이사가 되었다. 9번 명사 어휘 division, 분할뿐 아니라 부서라는 뜻도 중요하죠. Allowance는 허용, 수당. 다타세 자전거의 구매 부서는 이전되었다. 회사 본사로. 10번 동사 자리인데요. 수 시제에서 답이 나왔습니다. 부사절의 의미상 미래 시제가 어울리죠. 고란 씨는 그 공구들을 좋아하지 않지만 고려할 것이다. 그것들을. 대과거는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일 때 주로 쓰고 또 보통 파트 5에서는 단순 과거 시제랑 같이 잘 나옵니다. 11번 상관접속사 짝꿍인데요. not only의 짝꿍. also는 생략 가능하죠. 빅이어스 무선 헤드셋은 휴대폰과 연동될 뿐만 아니라 방수도 된다. 부사 also는 접속사가 답일 때 종종 오답으로 나옵니다. 빈칸은 접속사 자리가 분명하죠. 동사가 두 개니까요. 12번 명사 수식하는 형용사 자리입니다. Historic, 역사적인. Historian은 역사학자. Make My Trip 여행사는 다농 지역의 국내 축제와 다른 유적지 투어를 조직한다. 13번 부사 어휘 문제. Thoroughly, 철저하게. Legibly는 읽기 쉽게. 장비 오작동의 경우에 기술자는 영향을 받은 기계를 철저하게 조사해야 한다. 문제를 확인하기 위해. 14번 인칭대명사의 격, 뒤명사 수식하는 소유격입니다. 부팀장들은 주로 매일 하는 고객 서비스 업무를 책임진다. 그들의 부서에서. 15번 동사 어휘 earn, 얻다, 벌다. 2년 근무를 마친 후에 배민이 직원들은 추가 휴가 일수를 얻게 된다. 소금의 유통기한은 1000일렴. 16번 뒤명사 수식하는 형용사가 답이죠. Conservative, 보수적인, 수나 양을 적게 잡은. 동사 conserve는 보존하다, 유지하다. 우리는 추정치를 약간 적게 잡았다. 내년에 얼마나 많은 관광객이 우리 시를 방문할지에 대해. 17번 전치사 어휘 throughout은 공간 전역에, 기간 내내 외에도 책의 처음부터 끝까지란 뜻으로 종종 시험에 나옵니다. 아마존 프라임 개짓은 약속합니다. 익일 배송을 홍콩 전역에. 18번 동사가 3개라서 접속사가 2개 나와야 되죠. 그런데 접속사 하나만 있으니까 빈칸도 접속사가 와야 할 자리입니다. 그래서 anyone이 대명사라 탈락인 거죠. 누구든지 근무조 끝날 때 시간이 있는 사람이 확실히 해야 한다. 모든 도구들이 질서 있게 정렬되어 있도록. 19번 to랑 형용사 고르기인데요. 여기서 neighborhood는 지역이란 뜻의 단수가산명사입니다. 그래서 any가 답입니다. 어느 지역에서나 잉여 노동력이 있기 때문에 평균 임금이 곧 낮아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20번 분사구문 에세이는 발견된 수동의 의미니까 과거분사가 맞습니다. 지난달에 발견된 안강씨의 미출간 수필은 대단한 관심을 끌었다. 많은 출판사들로부터. 21번 부사절 접속사 뜻에 맞는 until입니다. 아스가로드를 면밀히 관찰할 것이다. 경기 침체의 원인이 확인될 때까지. 나돈니는 왜 여기 놔뒀니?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22번 소유격의 수식을 받는 명사자리입니다. competition은 경쟁, 경쟁자, 시합 이런 뜻이에요. competitive는 경쟁이 심한, 경쟁력 있는. 뛰어난 고객 서비스가 우리 아울렛이 경쟁사의 아울렛과 차별화되는 점이다. 23번 동사 어휘 distinguish A from B, A로부터 B를 구별하다. amend는 수정하다, 고치다. 마누엘 씨는 뛰어난 채용 담당자이다. 재빨리 재능 있는 현장 관리자를 나머지 사람들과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24번 뒤 명사 수식하는 형용사 자리입니다. valued, 소중한, 귀중한. value는 명사로는 가치, 값어치, 동사로는 평가하다, 높이 평가하다. 감사합니다. 사니아 식료품점의 가장 소중한 단골 손님들 중 한 분이 되어주셔서 지난 5년간. 25번 부사어휘 accordingly, 그에 맞춰, 그에 따라서. intensely는 강렬하게. 고객님이 필요하신 주문 제작 간판의 정확한 치수를 알려주세요. 그러면 견적이 조정됩니다. 그에 따라. 26번 sound는 형용사로 건전한 이란 뜻입니다. 이 건전한 형용사 수식 부사가 답이죠. structurally 구조적으로. 여기서 declare는 오형식으로 declare 목적어 형용사 목적보어인 문장 구조죠. 건축검사관은 공표했다. 새 건물이 구조적으로 건전하고 문을 열 준비가 되어 있다고. 27번 명사 어휘 문제 agenda 안건 의제. inventory는 재고품, 재고 목록, 재고조사. 베리 시장은 그녀의 비서에게 안건 사본을 인쇄하도록 했다. 각 시의회 의원들을 위해. 28번 that절의 주어 자리 동명사가 답입니다. empower는 권한을 부여하다. 마센 사장은 굳게 믿는다. 직원들에게 권한을 부여하는 것이 제조기업의 성공에 필수적이라고. 29번 부사절 접속사 뜻에 맞는 although가 답입니다. nevertheless는 부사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메로 씨는 우리에게 상기시켰다. 비록 공정이 정전 중에 중단되었지만 생산 목표는 달성될 것임을. 30번 형용사 어휘 문제입니다. prestigious, 권위 있는, 명망 있는. intentional은 의도적인. 다구리 교수는 권위 있는 먼로상을 받았다. 획기적인 업적으로 동물 면역체계 분야에서의.
토익 파트별 시험 보는 요령과 파트별 공부하는 요령, 또 문법 기초는 제 다른 영상들을 참고하세요. 다음 카페에도 자료가 있습니다.